자, 계속해서 33번 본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 time, babies construct expectations about what sounds they will hear when. 자, over time, 시간이 흐르며 시간이 지나며 이런 뜻이죠. 그죠? Babies construct expectations. 요게 문장의 본체가 돼요. 그래서 아기들은 construct, 원래 건설하다 이런 뜻이죠. 구성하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형성하다, 구성하다, 무엇을 expectations, 기대를, 기대사항들을 about, 자, what부터 when까지가 간접 의문이 되죠. 의문사, 우리가 how는 뒤에 형용사랑 부사가 붙어서 하나의 의문사가 가능하고 what은 그 다음에 명사가 붙어서 하나의 의문사가 가능해요. 그죠? 그래서 what 자체는 무엇이고 what 플러스 명사가 되면 무슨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what sounds, 무슨 소리, 무슨 소리를 they will hear, 그들이 들을 것인지 when, 언제, 얘는 부사예요. 무슨 소리를 그들이 들을 것인지, 언제 무슨 소리를 그들이 들을 것인지에 대한 기대를 만든다, 구성한다, 형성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they hold in memory the sound patterns that occur on a regular basis. 자, 요건 숙어니까 외워야 돼요. 이게 그 hold in memory 이렇게 해서 무엇 무엇을 기억하다 이렇게 숙어이고 원래 hold가 타동사니까 그것의 목적어가 이었어야 되죠. 자, hold something in memory 이렇게 해야 무엇을 기억 속에 보관하는 거 hold니까 그래서 기억하다가 되는데 in memory가 문법적으로 부사잖아요. 그럼 부사는 문장에서 위치가 정해지지 않은데 숙어상의 부사의 경우는 그렇다고 이걸 갖다가 저 멀리 떼어놓을 수는 없어요. 같이 와야 하는데 다만 하나 이제 자율성이 지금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원래는 목적어의 뒤에 있는 게 맞지만 지금 이건 어때요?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이 직접 patterns를 꾸미기 때문에 그래서 부사가 먼저 나와지는 겁니다. 원래는 부사가 이게 목적어 뒤로 가면 어떻게? 뒤에 basis보다 더 뒤로 가야 되니까 그럼 이 in memory가 무엇을 수식하는지가 헷갈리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hold in memory 이렇게 먼저 쓰고 목적어가 뒤로 가게 돼요. 우리 그 분사가 후치 수식할 때 어때? 분사가 부사의 수식을 받을 때 명사보다 앞에 가지 않고 뒤에서 꾸미는 것처럼 이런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e sound patterns 바로 소리 패턴이고 관계대명사 that이 이끄는 절 전체가 뒤 앞에 있는 patterns를 꾸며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at부터 base까지 괄호를 해서 patterns를 꾸민다고 표시를 하고 occur 발생하다 on a regular basis. 그래서 on a basis 기초로 이렇게 되는데 regular가 규칙적인이니까 규칙적인 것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이런 뜻이 되고 그래서 이거는 외워줘야 돼요. On a regular basis. 규칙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On a regular basis. 규칙적으로. 그래서 규칙적으로 발생하는 소리 패턴을 그들은 기억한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문장. They make hypotheses like, if I hear this sound first, it probably will be followed by that sound. 자, make a hypothesis. 가설을 세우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들은 가설을 세운다. Like 뒤에와 같은 가설을 세운다. 내가 this sound first, 이 소리를 먼저 듣는다면 it probably will be followed. 아마도 그것은 by that sound, 그 소리에 의해 따라와질 것이다. 우리말로 하면 내가 이 소리를 듣고 나면 그 다음엔 그 소리가 나올 것이다. 이런 뜻이 되죠. 그렇게 아기들은 가정을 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언어를 학습하는 인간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scientists conclude that much of the baby's skill in learning language is due to their ability to calculate statistics. 그래서 과학자들은 결론 내립니다. conclude, 결론 짓다, conclusion 결론이죠. 그리고 that절을 결론 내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at은 이 conclude의 목적어를 이끄는 목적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는 거예요. Much of the baby skill, 아기의 기술들 중 많은 것 이렇게 되죠. Much of the baby skill, 아기의 기술들 중 많은 것은 in learning languages. 자, in 동명사 뭐뭐 하는 데서라고 선생님이 익히라고 했어요. 그래서 learning languages, 언어를 학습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죠. 언어를 학습하는 데 있어서 아이들의 기술들 중 많은 것은 is, 자, 인데 due to 뭐뭐 때문에 because of랑 같죠? 그래서 뒤에 것 때문이다 이렇게 됩니다. 뒤에 것 때문이라고 결론을 내린다. Due to their ability, 그들의 능력 때문인데 to calculate statistics. 그래서 to부터 statistics 괄호에서 앞에 있는 their ability를 꾸며준다라고 표시를 합니다. 형용사용법이죠. 뭐뭐 할 그들의 능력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calculate는 계산하다예요. 그래서 calculator 하면 계산기가 되죠. Statistics 하면 통계학, 통계가 돼요. 통계를 계산한 그들의 능력 때문이다. 이렇게 됩니다. 통계를 계산하는 그들의 능력 때문이다. 됐죠? 자, 다음 문장. For babies, this means that they appear to pay close attention to the patterns that repeat in language. 자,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한다. 그리고 뒤에 that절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자, appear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 원래 appear가 나타나다인데 to 부정사와 결합하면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 seem이랑 비슷하죠, 그죠? 자, 그들은 자, pay attention to, 뭐뭐에 집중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그들은 close, 자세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The pattern, 그 패턴에. 그리고 that부터 language까지가 앞에 있는 패턴을 꾸며주는 거예요. that은 관계대명사의 주격입니다. 그 왜 patterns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복수잖아. 그래서 repeat, 복수형 동사가 온 거예요. 언어에서 반복되는 그 패턴들의, 반복되는 패턴들의 자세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처럼 보인다. 이것은 의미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문법 습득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아이들 많이 들으면 처음 듣는 말이지만 이 다음에 이게 나오겠군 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다른 동물에게는 없는. 우리가 다른 동물들도 의사소통을 합니다. 개도 멍멍하고 그러고 돌고래는 뭐 음파로 한다 그러잖아요. 초음파. 그런데 다른 동물과 인간의 간 구별되는 점은 뭐냐? 우선 그럼 다른 동물도 다 의사소통하는데 우리가 뭐 특별해요? 다른 동물의 의사소통과 인간의 차이점은 인간은 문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을 못하면 뭐다? 인간이 아닌 거예요. 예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우리 그 얼마 전에 돌아가셨나? 하여튼 그 제인 구달 박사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많이 침팬지하고 이런 거 연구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60년대였나? 그 침팬지 가둬놓고 진짜로 가르쳤어요. 마치 아기를 키우듯이 침팬지 아기를 사람 아기를 키우듯이 이렇게 데려다가 이렇게 막 잘 대해주면서 10년에 걸친 학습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침팬지에게. 당연히 영어겠죠. <laughs> 한국어는 아니고 당연히. 2000개의 단어를 외워. 2000개면은 뭐 여러분들, 그죠? 저기 우리 수능 2000 단어장 다 외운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람은 2000개가 되기 전에 이미 말을 해요. 그런데 침팬지는 사람과 당시에는 이제 사람과 가장 가까운 이제 그 능력상 가장 가까운 존재라고 알려진 침팬지를 했는데 단어 다 익혔어요, 얘가. 구별을 또 하고 심지어는 글도 알아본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하고 성대구조가 다르니까 이 말을 우리처럼 하는 개념이 아니라 약간 객관식 같이 너 이게 맞으면은 이거 눌러, 벨을 눌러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가 아는 걸 검사를 했단 말이에요. 단어를 알아먹어요. 단어를 외웠어요. 그런데 뭐 문법은 터득하지 못해요. 그러니 문장을 만들 수가 없는 거지. 그렇죠? 인간은 능력이 있는데 다른 동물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법을 못하면 뭐다? 인간이 아닌 거죠. 그냥 단어만 이렇게 나, 너, 좋아 이런 식의 말을 한다면 그거는 이제 우리 인간이 가진 어떤 언어적인 능력을 이 사람은 완전히 가지지 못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그게 아기들도 타고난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의 아기들은 바로 이렇게 저 어떤 그 단어와 단어의 연결이라든가 이런 패턴, 반복되는 뭐라든가에 아주 관심을 많이 가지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문법을 습득을 하는 거야. 그죠? 그러면서 문법을 습득을 하는 겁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 문장의 뜻. 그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문장. They remember in a systematic way how often sounds occur, in what order, with what intervals, and with what changes of pitch. 자, 그들은 기억합니다. 누가요? 아기들이. 아기들이 기억을 해요. 어른들이 말하는 거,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걸 들으면서 in a systematic way, in a way, 뭐만 방식으로 이런 뜻이잖아요. systematic, 체계적인, 체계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부사가 원래 뒤에 있었는데 먼저 나온 거예요, 지금. 그리고 how부터 이하가 remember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사가 원래는 뒤에 있어야 되는데 사이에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양쪽 컴마 있잖아, 그죠? 양쪽 컴마 보이죠, 그죠? 부사가 사이에 들어갔으니까. 원래는 they remember how부터 해서 blah blah 다 끝낸 다음에 in a systematic way. 이게 원래 중학교 때 문장 구성이었고 사이에 들어간 거예요. 자, 체계적인 방식으로 기억을 해요. 뭘? 목적어를. How often sounds occur. 얼마나 자주 소리가 발생하는지. In what order. 자, order 하니까 또 명령 이러면 안 되고 순서란 뜻이죠. 그죠? 얘는 질서라는 뜻도 있고. 그러니까 순서랑 질서가 같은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어떤 순서로 in what order, with what intervals. 어떤 간격으로. 그죠? interval 하면 간격이라는 뜻이죠. And with what changes of pitch. 자, 어떤 변화 of pitch. pitch는 음의 높낮이를 말합니다. 음조라고 해요. 그래서 음조의 어떤 변화로, 즉 아기는 액센트나 이런 것도 다 습득을 하는 거예요. 그죠? 특히 우리 대표적으로 언어 중에서 중국어 같은 경우는 이 음의 음소, 그 여러분 국어 시간에 배운 거 같아도 음의 높낮이가 다르면 다른 말 되잖아. 마, 뭐, 뭐 이런 거, 마, 뭐 이런 거, 다른 말이죠. 한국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장음과 단음, 눈, 눈, 뭐, 배, 배, 뭐 이런 거. 이거 아기들은 그런 거에 관심을 기울여서 습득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영어는 당연히 액센트 있는 언어고 그런 거죠. 자, 다음 문장 갑니다. This memory store allows them to track within the neural circuits of their brains the frequency of sound patterns and to use this knowledge to make predictions about the meaning and patterns of sounds. 자, 그래서 이 기억의 store 뭐야? 저장하다죠? 명사할 땐 저장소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store가 원래 저장소였다가 그걸 돈 받고 파니까 가게가 된 겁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storage 하면 저장, 그럼 용량이라는 뜻도 되죠. Storage, store 저장하다. 자, 그래서 기억 저장고는 자, allow 전형적인 오형식 동사. 목적어가 보어하게 하다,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게 하다. 즉 그들이 to부정사, 이하 to부정사를 하게 하다. 그래서 to track and to use 이렇게 변하는 거죠. to부정사 두 개가 지금 allow them to 부정사의 보어에 병렬이 된 거야. 그들이 to track 하게 해주고 to use 하게 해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rack의 목적어는 한참 뒤에 있는 frequency입니다. 왜냐면 within부터 brains까지가 또 부사인데 양쪽 콤마 사이에 들어가 있죠. 그죠? To track the frequency of sound patterns 이거예요. 소리 패턴의 frequency. 자, frequent는 빈번한이고 frequency는 빈도예요. 소리 패턴의 빈도를 추적하게 해준다. 어떻게? 그 저기 부사 within the neural circuits of their brains. 자, neural 뭐야? 신경의, circuit은 회로라는 뜻이죠. 회가 돌회자예요. 여러분 회로 하니까 전혀 다르게 알아듣는데 그래서 circle이 원이잖아 원래. 영어랑 똑같죠, 한자랑. 근데 여러분들은 왜 몰라? 한자도 모르니까, 그죠? Circle이 원이고 그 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자동차 경주장을 서킷이라고 하잖아, 한국말로. 그죠? 그러니까 circle 원, 그거의 명사가 circuit, 회로예요. 도는 길. 회로라는 말 자체 도는 길이라는 뜻이야, 한자로. 근데 지금까지 여러분은 그걸 하나도 모르고 한자말 모르니까, 한자 모르니까 어떻게 회로하면 그냥 컴퓨터 회로 그만 생각했죠. 그죠? 전기가 돈다는 뜻이에요. 그 안에서 전류가. 그래서 그들의 뇌의 신경회로 안에서, within이니까 그들의 뇌의 신경회로 안에서 소리 패턴의 빈도를 추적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또 뭘요? To use their knowledge. 그들의 지식을 사용하게 해줘요. 여기까지가 됐어요? 그럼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이제 추가적으로 따라붙은 거니까 부사적용법이 되겠죠. Make a prediction. Predict랑 같은 뜻입니다. 예측하다. 예측하기 위해서 about the meaning, 의미에 대해서 in patterns of sounds. 소리의 패턴 속에서 그 의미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기 위해서, 예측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의 지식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뭐가요? This memory store. 이 기억 저장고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병렬 구조. 거기 구조 다시 This memory store 주어 allows 동사 them 목적어 to track and to use 해서 보어가 to부정사로 병렬 이렇게 된 문장 구조이다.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33번 본문 함께 살펴봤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34번 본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